돌아서요.
제가 그동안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하고 인스타 라이브도 이제 1년 반 했고 오늘 아침에도 하고 왔는데 이렇게 온라인 강의 또 네이버 밴드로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헉, 긴장이 되네요. 저도 이렇게 I am nervous, nervous한 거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오늘 우리 인천까지 비를 뚫고 왔으니까 모두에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도서관 관계자 여러분들 저를 많이 찾아주세요. 오늘 아주 빵빵 터트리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Hello 인천 people. Can you see me? Can you hear me?
안녕하세요.
어머나, 여기 깜짝이야.
Hello everyone.
제 건 줄일게요. 잘 보이고 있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강의실을 꽉 채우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Hello 한번 해주세요. Hello. 우리 nice to meet you 한번 해볼까요?
Nice to meet you.
네, 여기 계신 분들은 해주시고 저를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같이 해주세요. 영어는 같이 해야 늘어요. 영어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하는 거고 soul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떤 강의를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말이죠. 지루한 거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에요. 오늘 2시간 동안 여러분이 시간이 순삭하도록 지금까지 없었던 저세상 텐션의 영어 강의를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저와 함께 입을 푸시고 얼굴 푸시고 big face 한번 해볼까요? 지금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휴, 내가 지금 주부 노래 강의인데 내가 잘못 들어왔나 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영어 강의 맞아요. English 맞습니다. 자, 우리 입 한번 크게 벌려보도록 하겠어요. Let's make a big face. Wow. Let's make a small face. 자, 이제 이따가도 계속 얼굴 풀고 목 풀면서 함께 할 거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를 처음 보셨군요. 깜짝 놀라셨죠? 네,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있고 다양한 종류의 영어 강사가 있고 이렇게 시끄러운 영어 강사도 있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함께 하다 보면 영어의 바다에 풍덩 빠져서 엄마표 영어가 막 하고 싶어지고 우리 집이 영어 유치원이 되는 miracle, beautiful miracle을 접하시게 될 거니까 오늘 2시간 동안 저랑 함께 해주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영포자 DNA를 대물림하지 말자.
정말 영어 때문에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정말 그동안 얼마나 많이 고통받으셨어요. 그 영포자 아이들한테 대물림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나타났죠. 뭘 하다 나타났냐? 연기를 하다 나타났어요. 저의 본업은 actress, 배우입니다. 여러분들 뭐 이라니, 너 지금 뭐 이라니 하는 진선규 배우, 이희준 배우, 김민재 배우가 속해 있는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라는 극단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연극은 뭐 한 40, 50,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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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plays 하고 또 무비, 드라마 많이 했는데 여러분 혹시 영화 82년생 김지영 보셨나요? 82년생 김지영 보셨으면 손, 요거 이모티콘 되나요? 이모티콘 되면 손 해주시고 이모티콘 안 되는 분들은 어우 해주시고. 82년생 김지영에서 요런 역할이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엄마들이 어린이집 갔다가 이렇게 모여있는 자리에 서로의 전공을 물어보는 자리에서 자기는 무슨 전공이라고 했지? 그러면 한 엄마가 아, 나 우리 보람이 책 읽어주려고 연극영화과 나왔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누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니? 백설공주 죽여버릴 거야! 이런 역할이 기억나시나요? That's me. 그게 바로 저예요. 그때는 눈썹을 안 붙이고 있어서 우리 팀장님께서 빵 터지셨어요. 제가 이제 유학생 출신으로 초등학교 3살부터 중3까지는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international school을 다니고 고등학교 3년은 Switzerland, 스위스에 있는 American Education Base의 또 international school을 다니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lucky하게도 영어를 잘 구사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배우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영어 강의. Yep. 영어 울렁증이라는 게 대한민국 국민에게 얼마나 일찍 찾아오는지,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영어에 대한 두려움, fear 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오랫동안 목격을 하고, 내가 만약에 엄마가 되면 절대 아이에게 일찍 영어를 가르치지 말아야겠다. 조기 교육 잘못했다가는 영어만 싫어하는 게 아니라 엄마까지 싫어지게 되는 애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제가 아이를 낳고 보니 굳이 내가 영어를 할 줄 아는데 그걸 숨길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리오한테 막 A, B, C, D, E, F, G 노래도 불러주고 뭐 이런 animal sound 같은 아주 간단한 책 Cat says meow, dog says woof woof 이렇게 동물 소리를 내줬더니 애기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네. 남이 가르쳐주면 낯설고, 여러분 막 미국 사람이 와가지고 여러분한테 Can you speak English? 그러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잖아요. 그 애는 안 무섭겠어요? 애도 무섭단 말이에요. 근데 막 native 선생님을 갖다 붙이고 막 모르는 선생님을 갖다 붙이고 또 돈을 많이 썼으니까 왜 안 해? 내가 돈을 얼마를 썼는데 왜 안 해? 이러면서 엄마가 애한테 화를 내고 정말 총체적 난국이에요. 근데 저는 재밌게 웃으면서 신나게 리오랑 영어를 했고, 이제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막 영어책 많이 읽어주고 영어 노래 불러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5년차 엄마표 영어, 뭐 강사는 좀 제가 별로 좋아하는 말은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스파링 파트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 제가 여기 인천 서구 도서관까지 올 자격이 좀 되는 것 같나요? 오케이. 그리고 우선 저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좀 이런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영어는 암기 과목이 아니잖아요. 영어는 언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파닉스가 뭐냐? 파닉스는 그냥 가방, 나방, 다방, 라방이에요. 근데 막 우리가 어머, 내가 다방을 하기 전에 라방을 했어. 아, 큰일 났네. 아이고, 미음을 넘어가기 전에 내가 아이고 미음을 모르고 내가 비읍을 해버렸어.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한글? 지금 보세요. 사운드가 같은 멍멍 하는 개, 게맛살 할 때 게, 계란 할 때 게, 다 다르죠. 근데 여러분이 그거를 게맛살은 기역에 어, 이, 멍멍 개는 기역에 아, 이, 계란은 기역에 이, 어, 이 이렇게 외웠어요? 그렇게 한 적 없죠. 근데 왜 영어는 그렇게 해요? 왜 영어는 pan, can, tan, an이 붙었을 때 tan 이거를 몇 년씩 한다고요? 그거 애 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파닉스에 대해 이제 막 의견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파닉스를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파닉스를 안 해야 된다. 저는요, 유학파잖아요. 유학생들 사이에서는 그래요. 제가 또 다른 이제 토익 강사 제 친구한테 너 파닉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큰 기업에서 speaking 가르치는 영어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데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언니, 솔직히 말해서 나 파닉스가 뭔지 몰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건지 아시겠죠? 파닉스는 영어를 배우는 여러 가지 method 중에 하나고, 그건 제가 다음 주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파닉스에 대해 궁금해 하시니까 파닉스는 미취학용이 아니에요. 알파벳 인지 안 된 애한테 파닉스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애 잡고 싶으면 하세요. 애랑 사이 벌어지고 싶으면 3살 때 파닉스 하세요. 여러분, 3, 4살 때 파닉스 하는 거 아니고요. 그거는 초등학생에 갔는데 영어를 좀 못 읽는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 주에 할게요. 오늘은 골든 타임. 여러분, 엄마표 영어의 골든 타임 언제인 줄 아세요? 2세에서 4세. 그때가 왜 골든 타임인지 아세요? 애가 아무것도 몰라. 애플 하면 애플로 쏙 받아들이고, 사과 하면 사과로 확 받아들이고, strawberry 하면 strawberry. 아직 구강 구조가 다 완성이 되지도 않았어요. 이게 영어다? 이게 모국어다? 아무 개념이 없어요. 막 하는 거예요. 영어 노래 하죠? 바로바로 따라하는 황금 같은 시기. 근데 딱 5살만 돼도 한국말로 해. 이렇게 해요. 그거 모든 아이들이 다 그래요. 리오요? 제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영어 노래를 신나게 불러줬는데도 딱 5살 되니까 한국말로 해 그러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할머니 한국말, 할아버지 한국말, 아빠 한국말, 엄마 한국말 하는데 왜 걔만 영어를 해야겠어요. 들리는 게 다 한국말이니까 그거 너무 당연한 현상이라는 거죠. 자, 제가 너무 할 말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또 파닉스 얘기 시작하면 이렇게 제가 삼천포로 빠지는 게 주특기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follow 해주시기 바랍니다.